다오를 가장 잘 활용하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리로드 속도를 중첩시키는 것인데요. 다오의 기본 능력, 특수 능력인 리로드 증가 말고도 의상에서 따로 리로드 속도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우선 장갑이 재장전 시간 대폭 단축 효과와 그리고 고급 에이치씨 의상인 머리로 리로드 속도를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. 다오의 특수 능력인 리로드 속도 증가와 고급 에이치씨 의상 리로드 단축이 중첩이 되기 때문에 고급 에이치씨 의상과 다오, 그리고 마지막으로 펫 능력에서 재장전 시간 단축 강까지 장착을 해서 차이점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현재 아이템을 다 장착을 했고요. 재장전 시간이 총 세 번 중첩이 되었습니다. 장전 시간이 아예 없죠. 자, 이번에는 다오만 장착을 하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장전 속도가 확실히 차이가 나죠. 다오를 가장 잘 활용을 하려면 리로드 속도를 증첩시켜주는 아이템들을 착용하시면 되는 부분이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 다오를 알아봤습니다.